대구 북구 호국로 사십삼 길 이십칠 다시 십이에 위치한 대명 돼지국밥입니다. 대구 서변동에 위치한 곳이죠. 영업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저녁 아홉 시 삼십 분, 월요일은 휴무입니다. 염도는 이 점 삼 정도가 나오고 앞쪽이 가야산 돼지국밥보단 역시 이쪽 대명 돼지국밥의 손님들이 항상 많죠. 머릿고기가 정말 가득 한가득 들어간 국밥입니다. 따로 국밥임에도 양이 정말 많아요. 고기 양이 너무 많고 새우젓 넣어 풍미롭게, 다대기 넣어 얼큰하게 즐겨보겠습니다. 국물은 잡내 없이 깔끔한 국물이고 싱거우면 후추를 좀 넣어도 맛있습니다. 먹어보면 아, 먹어도 먹어도 줄질 않는다, 새끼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양이 너무 많습니다. 서변동의 왕 대명 돼지국밥입니다.